음, 시선 부근에 광원이 있을 때, 그럼 내가 어떤 예를 들어서 음, 책을 본다 할게요. 그럼 책을 보려고 하면 광원이 얘하고 되게 가까워요. 그럼 눈이 그만하고 당연히 부시지 않겠습니까? 빛이 센데. 자, 그 다음에 눈에 들어오는 광속이 또 너무 많을 때, 이것도 비슷비슷한 얘기고요. 그 다음에 순응이 잘 안 될 때, 이때도 눈부심이 크겠죠. 그러니까 순응이라는 것은 이거예요. 눈의 그 적응력을 얘기하는 건데, 우리 명반응, 암반응이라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음, 어두운 데 있다가 여러분 갑자기 밝은 데로 가면 어때요? 아우, 눈부셔 이러지 않습니까? 어, 뭐 아무튼 <laughs> 예, 그런 순응이 잘 안 될 때 또 눈부심이 발생한다더라. 자, 넘어갈게요. 사 번 가겠습니다. 가로가 이십 미터, 세로가 삼십 미터인 사무실. 그럼 이거 곱하면 면적 나오고요. 평균 조도 육백 럭스를 얻고자 한다. 형광등 사십 와트 이등용을 사용하고 있다. 여러분, 형광등 사십 와트 이등용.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런 말이에요. 이런 것은 문제를 풀면서 여러분께서 배우시는 거야. 음, 이등용 등기구가 있어요. 요게 이제 여기 안에 형광등이 이렇게 두 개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두 개. 그리고 요거 한 개의 소비 전력이 사십 와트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laughs> 뭐라고요? 얘가 몇 개 있다? 두 개 있다. 요게 이등용 등기구예요. 이렇게 사용하고 있대요. 이거를 우리가 표현할 때 F에 사십에 곱하기 이 이렇게 도면에서 표현하기도 합니다. F가 fluorescent의 약자, 요 F가 형광등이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한 개당의 소비 전력이 사십 와트짜리인데 그거를 두 개씩 쓰고 있다. 음, 요게 한 조죠. 예, 이게 한 세트다 이거죠. 단 사십 와트 이등용 형광등 기구의 전체 광속은 사천육백. 즉 여기에서 나오는 전체 광속이 얼마다? 사천육백이다 라는 거예요. 사천육백 루멘. 그러면 얘 한 개당 뭐 이천삼백, 이천삼백 합쳐서 사천육백 루멘이다. 이런 의미죠. 여러분, 형광등 한 개가요. 일반적으로 우리 사무실에서 쓰는 거 한 개가 사천육백 루멘짜리는 거의 사용하지 않습니다. 보통 이천에서 삼천 사이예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쓰는 게. 어, 그 다음에 조명률은 영 점 오구, 감광보상률, 얘는 이제 U죠. 감광보상률 D죠. D값을 일 점 삼 줬고요. 전기 방식은 단상 이선식에 이백 볼트를 사용했대요. 그리고 사십 와트 이등용 형광등의 전체 입력 전류는 영 점 팔칠 암페어다. 이게 무슨 말이냐? 요거 잠깐만 이거 지울게요. 지금 얘가요, 어, 에, 요게 이등용 형광등 기구인데 여기에 공급되는 전류, 즉 요 한 세트에 공급되는 전류가 얼마다? 영 점 팔칠 암페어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동그라미 칠게요. 예, 이거 중요합니다.
한 회로의 최대 전류는 십오 암페어로 한다더라. 자, 양가로 일 번, 양가로 일 번 보시면은 어, 형광등의 기구수를 구하시오. 지금 여기서 말하는 것은 이런 얘기죠. 이등용 등기구 몇 개 필요하냐, 그런 의미입니다. 음, 낱개가 아니라 이등용 등기구를 쓴다고 했으니까 그 이등용 등기구 수를 구하라, 이런 의미죠. 문제 의미 자체가. 그래서 N은 에프유분의 디이에스. 그러니까 F를 넣을 때 이등용 등기구에서 나오는 전체 광속 사천육백을 넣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백삼 점 사칠팔, 대략 얼마다? 이백사 개가 필요하다. 그럼 여기서 말하는 이백사 개가 정답인데 얘가 뭐냐? 요렇게 생긴 거, 요렇게 생긴 거 이백사 개가 필요하다, 이런 의미예요. 이해되셨나요? 네, 좋습니다. 그 다음에 최소 분기 회로수를 구하라. 그러면은 우리가 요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형광등의 총 입력 전류, 우리가 이렇게 생긴 게 이등용 형광등 기구가 몇 개 필요하다고 했어요? 이백사 개가 필요하다고 했어. 그리고 한 개당 영 점 팔칠 암페어가 흐른다고 했었죠. 그러면은 전체를 곱해요. 그럼 이게 전체 흐르는 전류죠. 그리고 분기 회로 하나당 전류가 십오 암페어가 max니까 십오로 나눠주면 되죠. 그러면은 정답이 십이 회로 정도가 되는 거죠. 음, 여러분 공통점이 있죠. 여러분.